혹시 저기 놔두고 오는 거 아니에요, 자기야? 아, 그럼 너무 싫은데. 가져가서 드시라니까 가져가지도 않고 여기 이렇게 짱 박아놓고 있으세요. 사장님, 핸드폰 안 떴나요? 몸이 어깨가 없어갖고 저기 내려가 있어. 어깨 부분이 없이.
응. 아, 이거 가져오는 게 다시 어떻게 가져오지?
거기서 방법 안 써있어요? 우리 블랙샤크네요. <laughs> 잘해보시죠. 가져오는 거.
그러니까 아까는 가져왔는데. 배웠어도, 씨.
배웠어도, 에이, 배웠어도. <laughs> 꺼야지.
어떨 땐 가져와주고, 어떨 땐 안 가져와주고.
그게 에러인 거지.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그게 에러하는 거지.
아, 이거를. 채팅 쳐봐.
자기 특히 쳐줘봐. 잠깐만요. 하는 거 하나만 하고.
그냥 뭐 땡땡이 치면 돼.
땡땡. 하네요.
응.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 어, 이게 유튜브 그냥 얘가 가지고 있는 기본 채팅이고,
응.
이것을,
바로 쇼츠 누르니까 쇼츠로 바로 넘어가네.
어?
괜찮네.
내가 그냥
그러니까 이게 채팅이,
자기 이거 열심히 보고 있는데 23명 왜 들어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랜덤으로 들어오는 거야. 이 유튜브 저기로.
근데 중요한 건 도움 주실 분 없나요?
아니요, 이거 설명을 해줘도
다 나갔네. 7명이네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진짜 우리 뽀미씨, 뽀미씨.
배고파 자기야. 밥 뭐 먹어? 아빠 배고파. 밥 못 먹어. 우리 뽀미는 뭐야, 다
어,
꺼야지.
아니 소리를 줄이면 돼.
아니 어쨌든 들리잖아 사람들.
그러니까 아니 소리를 줄이면 돼. 그게 하울링 생기는 거야.
어쨌든 배고파.
그 밥 먹어야지.
무엇을 먹냐는 거지 뭐. 아이고 배고파 배고파
뭘 먹어? 매운 거.
배고파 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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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운.
그러니까 이게
오늘은 매운면, 내일은 냉면. 죄송합니다.
뽀미씨,
뽀미는 몰라요.
뽀미씨 좀 알려줘봐.
뽀미는 몰라요. 우리 뽀미 아는 거라고는 엄마 아빠 뽀뽀뽀밖에 몰라요. 엄마 아빠 뽀뽀. 정말이야. 뽀미는 아는 게 엄마 아빠 뽀뽀뽀밖에 몰라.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이게, 야, 이게 360도로 돌아버리네. 180도까지만 하면 되는데 360까지 돌아버리네. 이게, 어? 됐어.
오, 그럼 됐네.
되긴 했는데,
잘 됐구만요. 됐으면.
어,
3시간 했나 봅니다.
아니, 채팅은 왔는데, 어,
엄마 아빠 뽀뽀하라고.
글은, 아무튼 됐어.
어떻게 되는 게 차이가 뭔지를 모르겠어. 봅시다. 뭔 차이입니까? 뭐가 된 겁니까? 어플이 됐어요?
어,
테스트.
어. 테스트 치면 맞잖아.
근데 거기 안 왔어, 그럼 이때까지?
어. 이거는 이제 기본 채팅이 아니고 내가 저기, 이제
이지훈님이 여기 어디예요?
오케이!
이지훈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오케이! 잘했습니다.
오, 야, 이것도 말소리가 나오네.
자기야, 그 동생이 좋은 거 줬네.
아니야, 내가 한 거야, 이거. 동생이 준 게 아니고.
링크 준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한 거야. 아, 글씨를 너무 조그맣게 해가지고 글씨가 잘 안 보이네.
열심히 피워!
그러면 이걸 다시
이지훈님이
불러드리기를 해야 되나?
불타는 목장갑님이 소리 나온다요.
네, 소리 나와요. 아, 이거 아까 내가 설정한 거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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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냥 했는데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
<laughs>
이름은 몰라. 그냥 됐어.
어. 어, 폰트가 너무 작게 돼 있는데 폰트 다시 키우면 다시 저장해서 다시 불러들이기 해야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불타는 목장갑님이 다시 설정 키키키키윽 글씨 크기는.
아, 됐어. 일단은 그 아프리카처럼 말해주고 있어. 됐어. 이거거든. 이거 하려고 한 거거든.
불타는 목장갑님이 네네 맞아요.
이거 하려고 한 거거든. 됐어. 일단은 동시송출은 이제 돈 내고 하라고 그러니까 할 필요 없고 그냥 유튜브 요거로만 하면 되는데, 아무튼 됐어. 내가 아까 막 만져갖고 했는데 이제 글씨 칼라하고 글씨 크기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 됐네. 이것만 해도 된 거야. 이렇게 말소리가 나오잖아. 그래야 뭐 하다 보면 알지. 어, 됐어. 어쨌든 됐어, 뭔가가. <laughs> 아, 글씨 크기는 다시 거기서 조절해가지고 다시 불러들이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 글씨 칼라하고. 글씨 칼라가 너무 어두워갖고 잘 안 보여.
테두리가 있는 글씨인가? 그러면 흰색으로 해야 되겠는데 그냥. 오, 아무튼 말해주잖아. 말해주면 된 거지.
내가 원하는 거야. 나 필요 없어. 내가 원하는 거야.
된 거 같은데 이제 글씨만 저기 하면 되겠네. 근데 컴퓨터로 보니까 이거 모니터가 이 화면 저기가 안 되네.
컴퓨터 한 개가 안 돼? 하나는 되고 하나는 안 되는 거야.
아니, 컴퓨터로 보면 이렇게 작아 보인다 이거지.
아, 따가워.
아, 그러면 저것도 설정해야 되네. 누가 들어오면 누가 들어온다라고 말을 알려줘야 딴짓 하고 있어도 알지. 야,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냐? 아, 고민되네. 아니, 신항이 더 나아, 가게는 여기서. 아, 지금 이제 해남진도 너무 많이 가고 지겨워. 아, 이제, 아, 아프리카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유튜브도 말소리가 나오네.
내가 하는 말도 나오지. 아, 내가 하는 말은 안 나오네.
내가 하는 말 안 나오면 들리면 그런 거 아니야?
어?
상대방은 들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